자, 일어나.
사실 잡았어요.
두 개 남은 거 하고
아서영 일어나.
삼 교시야, 삼 교시.
마무리 좀 해보자.
이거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다시 맞춰봐야겠다.
마무리. 구 단원 마무리 좀 해보자.
뭐라
자, 삼백칠십구 번. 잘 드러나야 시험 보기가 좋겠죠?
네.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 그러니까 요게 이 차식이라는 거야. 그치?
네.
어떤 이 차식일 거야. 여기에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알파 베타는 육이라고 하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야? 이 이 차식이 이거 그냥 이 차식인 거잖아.
네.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면 두, 어, 두 근의 합이 일이고 곱이 육일 때 이 차식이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엑스제곱 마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어, 둘의 합의
아, 아, 아.
마이너스 X.
반대부호, 그죠? 둘의 곱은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식이었다는 얘기지.
네.
거기 최고차항의 계수 알아볼라.
음, 몰라요.
모르니까 요렇게까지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랬는데 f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하죠.
네.
맞아? 자, 얘는 잘 봐봐. 요렇게 순수 x가 아닐 때 얘를 치환이란, 치환이 뭔지는 알죠? 특정 문자로 바꿔 쓸 수가 있어. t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 식이 뭐가 돼? 에프티는 영이죠. 그죠?
네.
그러면 여기에 두 근이 어떻게 되겠어? 여기 문자만 바뀐 거니까 구조가 어때?
같아요.
똑같지? 구조가 똑같으면 근도 어때?
똑같.
똑같은 거지. 봐봐. x제곱 플러스 뭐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랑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육은 영이랑 답은 어떤 거야?
똑같아요.
똑같은 거지. 단지 너는 x가 알파 베타 나올 거고 너는 t가 알파 베타 나올 뿐인 거죠.
네.
맞아? 이해 가?
네.
그러니까 너는 너의 두 근은 t값이 알파가 되거나 또는 t값이 베타가 되는 거겠지. 맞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그치? 근데 t가 뭐였어? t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죠.
이엑스.
맞아요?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가 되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베타가 되는 거네? 맞아? 그쵸? 어. 그럼 여기에서 x는 으로 정리하면 이항해주고 나눠주고, 그죠? x는 마이너스 일 이항해주고 계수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그치? 그럼 실질적으로 얘한테서 근을 구하라고 하면 x값 구하는 거지.
그게 헷갈려? 자, 다시 봐봐. 에프엑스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 그죠? 그럼 같은 구조에서 요 식이 들어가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아, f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이렇게 생긴 식인 거야. 그지? 근데 우리가 공통 부분이 보이면 뭐 했었어?
치환.
치환을 해서 식을 봤었지? 집중을 해야 돼. 어? 당연히 집중해야 되는 거잖아. 모르는 걸 배우는데 내가 집중하라고 여기 두들리고 난리를 치지 않아도 너네가 궁금해야 되잖아. 모르는 건데. 아는 걸 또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지? 왜 새롭고 지금 어려운 건데 왜 딴 데를 보고 딴 생각을 해? 그럼 알 수가 없는데 계속. 그죠? 그리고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 하기로 한 거야?
치환.
치환을 하기로 한 거잖아. 그지? 그럼 식을 보기가 좋으니까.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생긴 식이랑 똑같은 거지. 그죠? 근데 여기에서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t값을 구한다고 하면 알파, 베타인 거잖아. 그치? 근데 이 위에 식 봐봐. 원래는 얘를 갖고 얘기하는 거고 이건 내가 식을 좀 편하게 보려고 치환을 한 거지. 그쵸? 그럼 이거 사실은 x에 대한 이 차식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너의 근을 구하라고 하는 얘기는 x가 얼마야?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근데 나는 누굴 구한 거야? T를 구한 거지. 그러니까 x로 되돌려 놔야 되는 거죠. 맞아? 그 과정이 이 과정이라는 얘기야. T가 알파, T가 베타인 건 구조적으로 맞는 얘기긴 한데, 그지? 내가 구하고 싶었던 문자는 T야? T가 아니고 X였던 거지. 그러니까 원래대로 X에 대한 식을 다시 되돌려 놔야 된다는 얘기야. 방정식에서, 방정식뿐만 아니라 인수분해에서도 치환을 하고 끝내지 않았죠. 왜? 치환은 내가 억지로 만든 거니까. 치환을 하면 반드시 본래 형태를 되돌려 놨었지. 치환을 해서 문제를 편하게 풀되 본래 형태를 되돌려 놔야 된다는 얘기야. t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미지수의 역할을 하는 건 x인 거잖아. 그러니까 x값은 하고 식을 바꿔주면 얘네 둘이 나오는 거죠. 맞아요? 그치? 그러면 이게 지금 두 근인 거네? 누구의? 너의. 그쵸? 맞아요? 그럼 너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는 얘네 둘이 곱하라는 얘기인 거잖아. 그래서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죠? 그럼 너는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할 거니까 전개해서 이렇게 생긴 식이죠. 그러면 알파 베타가 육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라고 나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분의 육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해서 팔이니까 답은 이. 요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는 가요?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따져볼게. 얘는 자주 좀 나오는 시- 형태야. 그래서 우리가 이 차식이라고 하면은 구조가 같을 때 같은 해를 갖는 거야. 그지? 그래서 F라는 구조는 이런 구조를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근데 X 대신에 이 식이 들어가면 요 자리에다가 그냥 들어온 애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인 거지. 괄호 쳐가지고. 그럼 구조적으로는 이 식을 제곱하고 이 식을 한 번 빼고 거기에 육 더해요지. 그러니까 요 식인 거지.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식을 다 전개해서 풀 거냐. 그래도 되지만 전개해서 풀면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같은 부분, 공통 부분이 보일 때 걔네, 걔네들을 특정 문자로 치환을 해버리는 거지. 그럼 구조적으로 여전히 어때? 같은 거지? 그럼 같은 구조에서 같은 해가 나오는 거죠? 단 내가 구하려고 한 건 t가 아니고 누구니까?
X.
X니까 x의 값으로 되돌려 놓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실질적인 문자는 x이기 때문에 x는 으로 해서 x 값을 찾는 게 목표인 거라고. 그게 실질적인 두 근인 거고 그 두 근을 이용해서 뭐 곱을 구하여라 합을 구하여라 할 수 있는 거지. 되나요? 좀 어렵기는 한데 또 나올 거야. 나중에 또 보게 될 거예요. 일단 정리만 잘 해두세요. 어떻게 순수 x가 아니면 뭐 한다? 치환해서 식을 본다. 깔끔하게 식을 풀되 다시 본래의 형태로 되돌려 놓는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치? 순수 x가 아니면 치환할 거예요. 그치? 치환을 한 후에 계산을 끝내면 다시 본래의 형태로 돌려놓는다. 요 과정만 거치면 돼. 됐나요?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정리 다 했어?
아니.
어, 정리하세요. 설명을 위한 이런 식들 사실 안 써도 돼. 머릿속에서 이해하는 거고. 에프엑스 이것도 너네 보여주려고 쓴 것뿐이야. 순수 x가 아니면 치환한다. 치환해서 구조가 같으면 같은 해를 갖는다. 그죠? 단 치환했을 때는 본래의 형태로 되돌려놓고 실질적인 문자의 값을 구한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제 지워도 돼?
네.
자, 팔, 마지막 팔십 번 하고요. 정석 마무리 좀 하자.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하는, 아, 이거는 오늘 나갈 거라 쌤이 정석을 푼 다음에 풀어보기로 할게. 구 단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 구 다시 사까지 한 것 같아요. 맞나? 그지? 개념적으로는 사실 얘기를 다 했는, 아, 일단 책 꺼내고 얘기해보자. 정석 백삼십삼 페이지 볼게요.
네. 문제 풀이 해주실 수 있어요?
일단 진도 나가고 이따 개별 체킹 시간에 해줄게. 너 오늘 일찍 가니? 오늘 그럼 일찍 가는 사람이 없나? 그치? 좋아. 켰나요? 자, 지난 시간에 한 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였죠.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계수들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거였지? 맞나요?
네.
어, 그 다음에 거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형태들이 있죠. 근의 형태를 뭐 비로 주든지, 하나가 다른 하나의 몇 배다, 일 대 삼이다, 두 근의 차가 이다. 그죠? 요런 식으로 주든지, 아니면 켤레근을 이용할 수 있도록 조건이 만족되게 나오던지. 그쵸? 개념적으로는 다 얘기한 거죠. 근을 할 때 근을 역으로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 되돌려 놓는 것까지 지난 시간에 다 개념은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좀 덜 풀었어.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구 다시 오 번 보면 했던 거예요. 다음을 만족시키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하죠. 일 번 그럼 뭐야? 요 개념 들어가는 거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이랑 루트 삼 플러스 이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지. 맞아요? 그러면 뭐랑 뭐만 알면 두 근의 합과 곱만 알면 방정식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기호를 그냥 써서 둘이 합친 값이 얼마고요? 둘이 합치면 이 루트 삼, 둘이 곱하면 삼 마이너스 사 합차식이죠?
어,
앞항 마이너스 뒤에 항. 그죠? 아, 삼 마이너스 사잖아. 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 그쵸? 따라서 x제곱의 합은 어떻게 들어오고 반대부호로 곱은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여기 이거 두 근을 할 때 두 근의 합의 반대부호, 두 근의 곱은 상수로 들어온다 그랬지? 맞아? 왜? 이 식을 전개한 게 이렇게 항상 나오니까 그런 거야. 그쵸? 맞아? 맞냐고.
네.
어? 알아들었으면 제대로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laughs> 알겠지? 어, 말 <laughs> 이게 하나도 폭력적이지 않은 대사인데 말이야.
아니, 폭력적인 갑자기.
어? 알아들었으면 끄덕여줘. 그래야 내가 알지.
여기가
그치?
더글로리.
역시
더글로리.
시험 볼 때 이 차 방정식 구하, 구해보고 적으라고 하면 는영 붙여야 되죠.
아, 아, 맞네.
그치. 안 붙이면 틀려요. 방정식은 등식이야. 그치? 이 차 식은 등호가 없어. 그지? 이 차 식은 등호가 없는 거고.
근데 이 차식에 등호 넣으면 틀려요?
그치?
응.
그냥 식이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 얘기죠? 이 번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근으로 가지고 계수가 유리수래. 그럼 나머지 한 근은?
이 플러스.
그치. 이 플러스 루트 삼인 거죠? 마찬가지로 두 근의 합은 얼마고요?
어우.
어, 사.
사. 두 근의 곱은
일.
어, 일.
일. 제곱 마이너스 제곱 사 마이너스 삼이죠? 그지?
네.
그러면 x제곱의 두 근의 합은 부호 반대로 두 근의 곱은 그대로 들어오면 이 차 방정식 되는 거지? 맞나요?
네.
네.
다음 삼 번 이 플러스 i를 근으로 가지고요. 계수가 실수래. 그럼 다른 한 근은?
반대로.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인 거죠?
마이너스 i.
네.
마찬가지로 두 근의 합이 얼마고요?
어, <clears throat> 사.
사.
사. 두 근의 곱은
어, 삼.
음, 사 마이너스
얼마라고?
오.
오가 맞죠?
오.
얘는 사 마이너스 i 제곱이잖아. 둘의 곱 합차식.
네.
마이너스 i 제곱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플러스 일이지? 오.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영. 합에는 반대고 곱은 그대로 들어오면 되죠. 다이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지? 되나요?
네.
네.
그리고 지워되죠?
네.
여기까지는 다 했던 거 복습이고 육 번까지는 복습일 거야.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겠대. 그러면 냅다 뭐 구하라고?
합.
하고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그럼 얼마고요?
사.
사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알파 베타는
일.
일.
일이죠. 찾아주고 그 다음 다음 두 수를 근으로 가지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럼 일 번 얘네들을 뭘로 보자? 너랑 너를 근으로 보겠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뭐 구하라고?
합이랑 그렇고.
그치. 합이랑 곱 구하면 된다고. 그럼 둘이 합쳐주면 알파도 세 개, 베타도 세 개죠?
네.
둘이 곱해주면 이 알파 제곱, 이 베타 제곱이고 사 알파 베타, 알파 베타니까 오 알파 베타 이렇게 들어오겠네.
곱한 거. 그죠? 그럼 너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니까 십이 들어올 거고요. 그치?
네.
너는 곱셈 공식 변형 써야 되는 거죠? 그럼 너는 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의 플러스 오 알파 베타죠? 맞아?
네.
뭐 분배한 다음에 계산하셔도 되고 그냥 계산한 다음에 분배해도 되는 거지? 음, 십육 빼기 이니까 십사, 이십팔에다가 플러스 오니까 얼마야? 삼십삼이네? 맞아?
네.
그래서 합과 곱을 알면 x제곱 합에는 부호를 반대로 곱에는 그대로 넣어주면 이 차 방정식 되는 거죠?
반대로. 그래.
가능한가요?
네.
이 번 너랑 너를 근으로 하겠다는 얘기지?
네.
그럼 마찬가지로 뭐랑 뭐만 알면 이 차 방정식 작성이 된다고?
합이랑 곱.
그치. 합을 구하면 너네 둘이 더 할 건데 차수가 같은 애들끼리 묶어서 보는 게 좋다고 했죠?
네.
그지? 그럼 제곱의 합은 변형식을 쓰고 분수의 덧셈은 통분을 할 거지? 맞아요?
네.
그럼 얘는 얼마야? 십육 마이너스 이니까 십사 더하기 일분의 사, 십팔. 그죠? 돼?
네.
곱은 너랑 너랑 곱할 거니까 분배 잘 해서 오, 팔 아파. 씨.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맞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너는 알파 베타 제곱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고 알파 베타분의 일이고 육이네. 그죠? 그럼 합은 어떻게 들어오고?
반대 반대.
반대 부호로 곱은 그대로 는 영 붙여줘야 이 차 방정식이죠?
그대로.
되나요?
네.
여기까지 복습이지. 그러니까 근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거? 이 차 방정식 되돌려 놓는 거. 합과 곱만 알면 된다죠? 되나?
네.
이 차 방정식의 정수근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써봐. 얘는 뒤에 방정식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한 다음에 하는 게 좋긴 한데 또 정석에서 한번 다루고 가니까 우리 또 해보자. 그때 또 얘기를 하고.
네.
그 어떤 문제에서 정수라고 나오는 거 있잖아. 그치? 정수들의 계산이 굉장히 유리한 게 뭐냐면 곱이 한정적이야. 뭐가 한정적이라고? 곱이 한정적이야. 곱해서 육을 만드는 정수 하면 세트로 일, 육, 이, 삼밖에 없는 거지. 뭐 풀마 일, 육 되고 풀마 이, 삼도 되지만 그냥 해봐야 네 개밖에 없는 거잖아. 그쵸? 근데 합이 육이다. 정수들의 합이 육이다. 이건 어때? 무한대죠. 그지? 일 더하기 오, 이 더하기 뭐 사 해서 마이너스 들어오면 플러스 더 크게 가면 되는 거니까 정수들의 합은 무한대인데 곱은 유한개인 거야. 인수만, 약수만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정수근 문제는 사실 곱의 형태를 만드는 게 핵심이야. 뭐를 만드는 게 핵심? 곱의 형태를 만드는 게 핵심인데 거기에서 식을 유도하는 과정에 뭘 할 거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할 거야. 왜? 두 근에 대한 얘기를 계수들을 주고 문제에서 풀라고 할 거거든. 그래서 백삼십오 페이지 보시면은요, 빨간색 네모 박스 있죠? 집중하시고 빨간색 네모 박스에 근에 정수 조건이 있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 볼 건데 어떻게? 합식 적고 곱식 적은 다음에 곱의 관계로 바꿀 거야. 연립해서. 어, 무슨 말인가 싶죠? 그게 지금 구 다시 칠 번에 있을 거야. 구 다시 칠 번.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모두